네, 안녕하십니까? 요즘 영상 찍기가 조금 겁나요. 왜냐하면 뭐 그냥 라오스의 평범한 이야기들을 하면 많이들 안 보시고 조회수도 안 올라오고 클릭률도 저조하다고 유튜브에서 계속 메시지가 오니까 메시지가 오니까 제가 좀 나름 고민이 돼요. 그래서 오늘은 오늘은 아유, 우리 라미님이 또 소리 지르네요. 오늘은 왜 라오스 여성들이 외국 남성들한테 돈을 바랄까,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그런 영상 위주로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이제 곧 나갑니다. 영상 봐주실 때 아, 평범한 이야기라도 좀 봐주시고 다 들어두시면 나중에 도움이 되시는 이야기들인데 너무 선정적인 거에만 좀 반응을 하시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습니다. <laughs> 도와주세요. 네, 이제 나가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재미난 장면 보여드릴게요. 이 아주머님들은 다 이렇게 장사하고 있죠. 장사하고 있어요. 나이 드신 할머님도 나와서 양말이라도 팔고 계신데, 남자들 보세요. 남자들. 남자들은 저기서 저러고 맥주 마시고 놀고 있습니다. 확실히 제가 얘기한 건 거짓말 아니죠? 라오스는 남자들은 <laughs> 거의 백수입니다. <laughs> 이제 시원하니까 나와서 부인들은 일하고 남자들은 이제 끝나면 태우고 가야 되니까 저렇게 세트로 모여서 맥주 마시고 썰 풀고 있습니다. 아이들도 엄마 도와서 이렇게 나와서 장사를 하고 있는데 <laughs> 남자들은 진짜 웃기지 않습니까? 저는 거짓말을 안 해요. 사실과 진실만은 전한다니까요, 진짜로. 저 무리에 제가 끼지 않은 게 천만 다행으로 생각을 합니다. 저도 이제 빨리 일하는 시기가 오겠죠. 그래서 제가 아누봉 폐하한테 지금 여쭤보고 있는 중이죠. 짜오 아누봉 폐하께 왜 라오스 사람들 남자들은 일을 안 해요, 폐하?
날이 더워서 남자들이 일을 안 해도 사시는데 크게 지장이 없으셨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. 뭐 폐하가 그렇다고 얘기하시니까 그런 줄 알아야죠 뭐. 저 길거리에 쪼그리고 <laughs> 앉아있는 여자는 아까부터 저를 보다가 제가 지금 카메라를 딱 잡으니까 자기도 지금 폰을 만지는 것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재미있는 나라인 것은 틀림이 없어요. 이 나라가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는 한결 여유롭게 살 수 있는 거, 그것은 맞습니다. 아, 우리 라미 공주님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라오스 여성들은 남자들이 일을 안 하니까 자기가 나가서 일을 해서 버는 벌이가 부족하면 조금 이제 머리에 든 게 있고 생각이 트인 분들 같으면 외국인 남성들을 사귀거나 만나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렇게 하면 일을 안 하고도 편안하게 돈에 대해서, 생활고에 대해서 해결을 할 수 있으니까 말이죠. 내 운동 삼아서 걷기 뛰기 겸 나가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오늘도 제가 역시 느낀 건요, 이 사회 구조원, 그러니까 남성이 적고 여성이 많은 라오스, 그러니까 한국의 새마을운동처럼 막 남자들이 절박하고 위기의식이 있어서 국가에서 또 독려하니까 막 산업전사로 나가고 월남 참전, 참전 용사로도 가야 했던 우리나라의 천구백육십 년대, 칠십 년대하고는 완전히 판이하게 틀려요. 이곳은. 라오스의 역사에 보면 그 천구백오십팔 년 이후에 이제 베트남 전쟁이 끝나면서 같이 라오스도 그 철수하지 않은 베트남 군들이 라오스에 남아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라오스가 공산주의화 되면서 사회주의화 되면서 남성들의 어떤 그 일자리에 대한 경쟁의식이라든지 이래도 내게 아니다라는 그런 것들로부터 비롯된 것이 여성들은 그전 세대, 할머니 그전 세대부터 열심히 일을 해왔고, 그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라오스 평범한 남성들은 일을 하지 않는 것 같다라는 어, 나름 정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. 라오스에도 대학 나오고 인텔리, 그 다음에 라오인민혁명당 간부나 그분 자녀들 같은 경우에는 기업에서도 일하고요, 태국 나가서도 일하고, 외국 기업에 가서도 일을 하고, 프랑스 기업에도 일하고, 영국 기업에도 일하고, 이런 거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거는 극히 하위소에 속하는 이 퍼센트 삼 퍼센트의 이야기고요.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라오스 남성들이 길에서 그렇게 놀고 쉬고 잡담하면서 보내는 그것을 보면서, 아, 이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나름 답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, 시청자님들은 영상을 보면서 아마 답을 얻으실 수 있다면 굉장히 수준 높은 구독자님이 되실 겁니다. 그런 의미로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은 제게 큰 도움이 됩니다. 수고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